에코 여기.
Got an enemy here. Somebody call.
필. 예?
근데 에코 핵인가? killcam 한번 봐보시면 좌클릭 aim이 말이 안 되는데?
야무져?
진짜 말이 안 돼. 진짜 고정, 거의 고정 느낌. 다 맞춰.
이엠피 온? 녹일 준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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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들어갔다. 다필 다필 다필.
Intocable.
Adaptive circuits engaged. Tracer.
하피트레 필이고.
Enemy spotted.
키리코 뒤에. 님들 뒤에 한 번만요. 트레 필이고. 다음에 죽으면 봐볼게. 비트 찍고.
Hey. Got an enemy here.
하나 둘 셋.
And I'm
공을 빼다 공을 빼놨어 공을 빼놨어.
Gotta go. Somebody call. Stay where I can.
해킹. 노리콜. 상대 에코랑 시그마가 핵이라고?
어디로 갔지?
정면 정면 정면.
확인 확인.
¿Qué tal?
한쪽 원숭이 쪽이래.
예?
와, 씨. 호빵 없는데 우리? 빼봐 빼봐.
아이 개새끼 이거.
핵 맞죠 이거? 아 씨발 또 머리 까였어.
씨발 나 한 방에 안 죽는 걸로 갈게.
선생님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컴파의 은신도 보이는 거면 겐지? 겐지 가자.
겐지 겐지가 나을 것 같은데 겐지가 나을 것 같은데. 디바 먼저 매트리스
가자 가자 가자.
한조 앞에, 한조 앞에.
바로 위에서 가자.
어어어 어.
아, 오리사도 핵인데 씨발?
어, 우리 사조 바꿔요.
오리사도 핵이네.
이야
음.
아 이게와의 대결.
나갔다 나갔다 온 게 핵 키고 온 거였어? 아, 근데 오리사 형님 핵 쓰고 떠들지 말라는 게 진짜 좀.
야무지다. 근데 야무진데
어, 왼쪽 가죠 왼쪽. 아이고.
갈 수가 없어요. 이야, 야 여기는 메모리고 여기는 메모리고 한쪽은 뭐 이상한 건데?
아.
아, 자연재해다.
이거는 뭐, 뭐 쫄수죠, 쫄수. 예.
어.
<laughs> 야, 나 옛날 오버워치 보는 것 같아.
아.
블리자드야, 핵도 잡아야겠지. 야, 이거는 내가 어느 정도라면 좀 이제 좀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는 지금 즉시 안 먹이면 옵시 접습니다. 블리자드 보고 있냐? 아니, 점착도 다 맞추고 그냥 갑자기 애가 변경됐어. 부검이나 좀 하고 있을까요? 이때는 약, 약하게 켰네. 이때는 약하게 켰다가 에임이 지진이 나네요.
All systems on optimal level.
이야, 야, 너 야무지다. 너 이번에 오더블유씨에스 나가니? 너 가면 우승이겠는데?
That's ideal. Adaptive circuits engaged.
이 새끼 리콜도 안 씀. 이 새끼 리콜도 안 쓰는데요? 이 라운드 어떻게 이겼냐고요? 죽였지 그냥. 모이라 키리코 죽였죠. 시그마는 언제부터 켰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뭔가 얘네 둘이 듀오를 하다가 뭔가 라운드 지니까 좆됐다라는 걸 약간 깨달았나봐. 그래서 이제 이제 딱 삼 라운드 때 아 이거 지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이제 부다닥 해버린 거지. 레벨업을 했다고 해야 될까나?
Focusing energy.
야, 넌 루시우가 보이구나.
Duplicating Doomfist. Doomfist.
자, 여기 루시우가 어디로 갔는지? 아 씨발 또 만났잖아. 근데 진짜 핵쟁이들은 그게 있다. 그 영어나 좀 지능이 좀 딸려. 그 약간 좀 고급진 언어를 안 쓰고 win who is cheater, win or lose, who I will report. 아이 블리자드야 빨리 정지 매겨라. 뭐하는 짓이냐 이게. 구 시즌에 새로운 대격변이 온다고 하더니 핵도 대격변이 왔네. 이야, 야무집니다. 어 좋다. 해먼드로드 그거 좋다. 씨발려나 이제 머리 없지? Siege mode 하면 머리 없거든. 야, let them, let them push, let them push. Leave, leave, leave. Let them push. Let them push. Leave. 아, 팀보에 없어. 어쩔 수 없이 져야 하지 않을까?
Feeling a bit lonesome. Where's my team?
그러니까. 아니 핵쟁이만 없으면 이런 일도 안 벌어지는 건데. 원인 제공 저 씹새끼들. 아니 원인 제공이 저기 들어가 있으니까 아, 게임 재미도 없다 이러니까. 아 물린다 물려. 아 물린다 물려.
얘는 빠꼬고 저 친구는 뭔, 뭔, 뭔 핵인지 모르겠어. 다다다다다다다. 아 빨리! 블리자드 빨리 실시간 정지시켜! 야 우리 팀에 씨발 방송하는 사람만 세 명이다. 세 명 최소. 실시간 모니터링 안 하냐? 시즌 구인데? 회식 갔어요. 아 그래? 아 불금이야 오늘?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오후 열 시니까 퇴근했겠다. 봅시다 다시 한번. 뭐죠? 계속 키고 다니네. 근데 이러고 키고 다니는데도. 블리자드야! 너, 너네 야근하고 있구나! 내가 신고 오십 번 했어. <laughs> 서서 신고만 했다. <laughs> 야 근데 이러면은 한 명, 한 명만 제재 먹은 거 아님? 둘 다 먹음? 아 그래? 우리 힐러도 핵이라고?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핵이 왜 이렇게 많아?
Regen up. Stay near the immortality field. You still got most of your
모르겠다. 그건, 그건 난 잘 모르겠어.
리플로 봤을 땐 핵인지 아닌지 판가름하긴 어렵지만 아까 일 라운드에서 무승부 실패 후 이런 채팅 친 걸 보면 핵듀오와 한통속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